이 노래가 생각이 났어요. 다시 한번 이 말씀 한번 올려주실 수 있어요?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.
Hi hi. 네, 여러분들 루디아 서신입니다. 이번 한 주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 말씀을 잘 출발하셔서 말씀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이 이 열 시 반입니다. 어, 삼월 이십삼일 열 시 반이에요. 저녁 열 시고요. 어, 그래서 그 지금으로부터 몇 시간 뒤입니까? 어, 다섯 시간 반 뒤에 어떤 일이 있냐면 잉글랜드, 어, 영국이죠. 잉글랜드와 브라질의 축구 어, 국가대표 친선 경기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한 시간 뒤에, 지금으로부터 저기 여섯 시간 반 뒤에는 또 어떤 경기가 있냐면 어디야? 프랑스와 독일. 아, 프랑스와 독일이 맞붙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 네 개의 나라 어마어마하게 축구를 잘하는 나라들이죠. 어, 그래서 어쩌면은 이십사일 주일, 어, 제 기준으로 내일이고 여러분들 영상 받아본 거 기준으로는 어제였겠죠. 어쨌든 눈이 퀭한 특히 우리 남자 형제들이 꽤나 있을 걸로, 있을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남자들이 근데 이런 걸 왜 좋아하냐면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도 좀 있을 겁니다. 너무 간단해요. 굉장히 수준 높은 하이 퀄리티의 축구가 내내 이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. 다 축구를 굉장히 잘하는 선진 국가이기 때문에, 축구 선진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좋지 않을 수가 없고 누가 이기든지 다 납득이 될 수밖에 없고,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가장 빨리 그리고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기 때문에 이러한 뭐 본능이지 않나 싶어요. 어쨌든 이런 것들을 이제 놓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야말로 빅매치이기 때문에 그것을 놓칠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이게 왜 재밌나? 이게 왜 재밌나? 어, 밤에는 잠을 자야지 왜 일어나? 어, 궁금할 수도 있겠습니다. 간단해요. 박진감이 넘치기 때문이에요. 뭐 이걸 보고 뭐 축구 해설을 하고 싶은 그런 꿈을 뭐 펼치겠다, 뭐 내가 축구를 더 잘하겠다, 이런 식으로 게임 보는 사람 거의 아무도 없을 겁니다. 그냥 박진감이 너무너무 너무 넘치니까 이 게임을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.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응원하는 팀이 있으면 그 팀이 꼭 이겨야 될 것인데, 만약에 내가 이겨야 하는 그 팀이 이 반드시 꺾어야만 하는 라이벌 팀과 또 게임을 한다고 한다면, 혹은 그 지금 아까 말했던 축구 경기처럼 내가 좋아하는 내 팀이 반드시 또 꺾음으로써 또, 또 무언가가 좀 증명이 될 수 있는, 우리들의 어떤 실력과 어떤 수준이 증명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경기라고 한다면은 그 게임은 더 박진감이 생기는 거고, 그 게임 간의 스토리텔링도 생기면서 하여간 이 게임이 단순히 게임의 어떤 의미를 넘어서 어, 다양한 방면에서, 즉 다각적으로 흥미로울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 이러한 빅매치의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런데요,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요, 사실 이 빅매치 속에서 늘 살아갑니다. 어, 빅매치 속에서 늘 살아가요. 바로 무엇입니까? 네, 영적 전쟁이죠. 우리는 늘 그 빅매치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이번 주부터 뭐 합니까? 뭐해요? 아, 뭐 하긴요. 출근하고 공부하고 그러겠죠. <laughs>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. 근데 그곳은 어떤 곳이에요? 세상의 논리가 판을 치고 있는 곳이에요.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그 자신들만의 논리를 갖고 자신들만의 방법을 갖고 자신들에게 따라올 것을, 그리고 또 순응할 것을 요구하는 곳이지요. 그런 곳을 향하여서 우리는 뭐하고 나아갑니까? 우리 가슴 가운데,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예수의 논리를 갖고 또 예수의 권세를 갖고 우리는 세상 가운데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. 그야말로 빅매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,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래로 시작된 그 영적 전쟁, 단순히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천지가 창조되었을 때부터 시작되었던 그 영적 전쟁이 계속 계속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. 우리는 그 빅매치의 관중이 아니라 참가 선수로서 등장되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여전히 힘들 거고요. 이번 주도 여전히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모든 전쟁은 박진감도 넘칠 것이고요. 또 때로는 아슬아슬할 수도 있을 것이고, 더 나아가서 안타깝게도 좀 넘어지거나 삐걱이는 지체들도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루디아 청취자들, 반드시 기억하십시오. 오늘 본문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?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승리하고 싶지 않아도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. 왜요? 우리는 그 승리라고 하는 믿음을 우리는 선물로 받아서 우리 가운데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우리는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어요. 승리하고 싶지 않아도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러니 담대하십시오. 이번 주도 여전히 담대하십시오. 담대하게 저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의 논리와 예수의 방법을 갖고 나아가십시오. 세상의 논리와 권세가 판을 치는 그곳을 향하여서 예수의 논리와 예수의 권세를 들고 나아가는 겁니다. 그렇게 될 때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어요? 이미 그곳 가운데서 승리를 선포하고 계시는, 이미 그 모든 전쟁 다 끝내놓으시고 승리를 선포하고 계시는 우리의 대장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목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, 사랑하는 여러분, 이번 한 주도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박진감이 넘칠 것이고 여전히 아슬아슬할지도 모르는, 또 어쩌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처할 수도 있는 우리이겠지만, 그 모든 것들을 비극이 아니라 아슬아슬해도 빅매치, 어떤 빅매치요? 이겨버리는 빅매치, 그 빅매치로 바꾸셔서, 그것도 이미 바꾸셔서 놀라운 승리를 이미 허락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, 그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고 또 기쁨으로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 이번 주 여전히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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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파이팅!